안녕하세요. 고사양 gaming 미니 PC 구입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GMTech EVO 엑스원을 소개해드리는데 주요 특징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AMD 라이젠 에이아이 나인 HX 삼칠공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프로세서는 십이 코어 이십사 thread를 갖추고 있어 멀티태스킹 및 고부하 작업을 매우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AI 기반의 최적화 기능과 높은 multi-core 성능 덕분에 게임뿐만 아니라 고급 그래픽 작업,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작업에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능을 발휘합니다. AMD 라데온 팔구공엠은 뛰어난 그래픽 성능을 제공합니다. 고급 그래픽 작업과 게임을 즐길 때 뛰어난 시각적 품질을 지원하여 매끄럽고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. 통합 지피유지만 고해상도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해 하이엔드 gaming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. Dual 이 점 오 지 이더넷 포트를 갖추어 빠르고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. Dual 랜 포트를 통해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유지하면서도 고속 데이터 전송을 지원하므로 온라인 게임, 스트리밍 및 데이터 전송 작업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. 외부 지피유를 지원하는 초고속 OCuLink 포트를 제공합니다. OCuLink 포트는 최대 육십사 기가비피에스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지원하여 하이엔드 그래픽 작업 및 gaming 환경에서 외장 지피유의 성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를 통해 그래픽 성능을 더욱 강화하고 고급 작업에 필요한 그래픽 리소스를 외부 지피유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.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 업그레이드된 twin cooling fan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지능형 시스템 팬과 다채로운 조명 효과가 결합되어 미니 PC 내부의 열 관리를 효율적으로 수행하면서도 시각적으로도 멋진 효과를 제공합니다. 서라운드 대류 덕트 디자인은 공기의 흐름을 최적화하여 컴퓨터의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긴 시간 동안 고성능 작업을 지원합니다. GMTech EVO X1 gaming 미니 피씨는 고성능 AMD 라이젠 에이아이 나인 HX 삼칠공 프로세서와 AMD 라데온 팔구공엠 그래픽을 갖추고 있어 뛰어난 gaming 성능과 멀티태스킹 능력을 제공합니다. Dual 이 점 오 지 이더넷과 OCuLink 포트를 통한 고속 네트워크 연결, 외부 GPU 지원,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twin cooling fan 시스템으로 냉각 성능까지 갖추고 있어 고사양 작업과 게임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성능과 기능을 고려했을 때 게이머나 그래픽 작업 전문가에게 매우 적합한 고성능 미니 피씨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더욱 자세한 확인이 가능하며 더 보기란을 참고하세요.